오늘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로마서 3장 9절로 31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9절로 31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길 경우는 중간까지 함께 봉독하고 뒤쪽은 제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당신은 이미 피의 제단에 바쳐졌다. 은혜를 누려라. 이 말씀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당신은 세상의 제단에 바쳐졌다. 이제 은혜를 누려라. 이미 우리는 제단에 바쳐져 있기 때문에 은혜를 누리면 됩니다. 할렐루야. 예. 이 주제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으로 딱 나뉩니다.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천국에 갈 사람과 천국에 가지 못할 사람은 딱 나뉩니다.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이 땅에서 사는 이 하루하루 살아가고 매 순간마다 내 업무를 처리하고 내 가족을 대하고 하는 이 태도 하나하나가 이 땅에서 버무려져서 쓰레기통에 들어간 것이 아니고 이 결과가 영원한 생명에까지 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무엇을 믿고 사느냐에 따라서 영원한 내 생명이 결정되는 결정판입니다. 여기서 살다가 끝나고 여기서 살다 모든 것이 종착역이라고 한다면 그냥 그럭저럭 살겠죠. 근데 여기서 그럭저럭 살아도 안 되는 것이 여기서 산 것에 따라서 영원한 나라에 그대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우리는 어떠냐? 우리는 더 나으냐? 이방인들보다 결코 낫느냐 그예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보다 우리가 결코 나으냐 그 얘기하고 같은 거예요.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유대인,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하나님을 알고 선민으로서 살아간 그들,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고 있다고 믿는 그들, 매년마다 짐승 머리에 자기의 죄를 안수해서 속죄제를 지내는 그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 우리 누구도 다 똑같다. 그럼 어떻게 똑같다고 쓰여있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의인이 있는 것 같은데 하나도 없다. 왜 그러냐? 우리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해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해서 하나님께 반역한 죄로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투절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새 에덴 동산으로 우리를 불러들인 거예요. 할렐루야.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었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선을 행할 수가 없어요. 하나도 선을 행할 수가 없는 사람들. 선을 행해봐야 나를 위해서 했거든요. 나를 위해서 했단 말이에요. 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성품으로 해야 되는데 내 성품으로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해야 되는데 내 형상대로 했거나 사탄의 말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먹고 마시는 것이 전부 무덤 속에 들어가는 일만 한 거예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무엇을 먹어도 독이 나오는 거예요. 공자의 말을 먹어도 독이 나오고 맹자의 말을 먹어도 독이 나오고 무하메드의 말을 들어도 독이 나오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해나 절기나 지켜가면서 그렇고 살아도 독이 나오고 이 독이 해독될 수 있는 무엇을 먹어도 은혜가 될 수 있는 것 바뀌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시인하지 않으면 칭의함을 얻지 않으면 이 해독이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발은 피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돼. 어디를 가도 파멸을 되는 거예요. 어디를 가도. 이것은 뭐냐면 사탄이라는 놈이 무엇을 해도 사탄의 은사는 파괴를 해요. 파괴. 어떻게 파괴하는? 시기와 질투로.
아담의 첫 새끼인 가인과 아벨이 있는데 형이 농사를 지어서 하나님께 곡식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 제사를 했는데 그 곡식과 자신은 받아 열납을 안 하시고 동생이 사냥을 해서 바친 그 피의 제사, 회개의 제사는 받아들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형이 너는 왜 받아들이는 나는 안 받아느냐, 시기와 질투에서 죽인 겁니다. 시기와 질투가 첫 번째 나타나는 그 죄성의 열매가 살인이에요. 이 땅은 전국적으로 살인하는 세계입니다. 이것이 멈출 수 있는 건 예수의 이름이 아니면 멈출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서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은 눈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전혀 하나님이 두려운 게 없죠. 아까 예수가 나를 오라 하네. 그런데 대통령이 오라 한다면 얼마나 기쁘겠어. 정적인 당 대표도 대통령이 부르면 좋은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가 오라는데 떨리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창조주하고 예배를 하는데 떨리지 않느냐 이거예요. 심판주하고 예배를 드린지 얼마나 마음이 평화로우냐 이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심판받지 않거든요. 나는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사탄의 세계에서 멀어진 겁니다. 몰록을 한번 보여주세요. 몰록. 인간은 두려움에 떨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것들을 섬기게 돼요. 전부가 다 인간이 요구하는 것은 피를 요구합니다. 왕도 그랬고 백성도 그랬고 여기 자기 자식 아닙니까? 자기 자식을 얼굴은 요 황소요, 몸은 사람인데 이 밑이 비었어요. 철로 만든 겁니다. 주물로. 여기다 불을 떼면 이 손이 뜨거워지니까 애를 바쳐서 인신공양을 한 겁니다. 그리고 배가 고프면 서로 애를 나눠 먹습니다. 이건 남의 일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격이란 본래 요렇도록 타락이 된 거예요.
십자가를 한번 보세요. 그래서 저 아까 몰록에게 바쳐져야 할 저 아이처럼 이 한 마리의 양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해서 자식을 자기의 안녕을 위해서 짐승에게 바쳤던 그 죄를 짊어지고 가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주제가 나는 이미 피의 제단에 바쳐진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피의 제단에서 나를 대신해서 바쳐졌어요. 할렐루야. 여기에 내가 어디 서 있는가를 보세요. 여기에 내가 어디. 한 마리 양이 쳐다보고 있잖아요. 이 양으로 제사를 할 적에는 단회적이었어요. 한 가지 죄 한 번이랄지 1년에 나의 모든 죄를 이 머리 위에다가 안수해서 대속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제는 단번에 우리 조상 대대로 지은 모든 죄와 아담과 하와가 지은 모든 죄, 가인과 아벨이 지은 모든 죄, 우리 조상들이 알고 짓고 모르고 짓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죄를 오늘 내가 알고 짓고 모르고 짓고 우리 자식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알고 짓고 모르고 짓고 한 모든 죄를 단번에 다 짊어지고 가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무장해제를 돼야 돼요. 그리고 모든 종교, 몰록을 다시 보이세요. 모든 종교가 점을 칩니다. 모든 샤먼들, 모든 정령신들, 모든 이방신들, 기독교를 위한 모든 신이라고 한 모든 종교는 다 점을 쳐요. 이 점기에 전부 매여 있습니다. 점쟁이가 반말을 해요. 복채도 놓습니다. 이것이 일류대학이 밀집되어 있는 대학가에 진을 치고 있어요. 무슨 카페라고 해서. 대학은 결코 상아탑이 아닙니다. 진리의 전당이 아니에요. 직업훈련소입니다. 그 지식 머리에 들어갔다고 해서 인생 되는 거 아니에요. 헛것이 끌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샤먼과 정령신과 이방신들이 전부 끌고 들어가는 사탄의 노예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해방된 사람 한번 봅시다.
해방된 사람. 오늘 찍었죠. 이것은 2024년 9월 9일 오후 1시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 앞에 있는 역세권 부동산에 이분이 방을 구하러 왔어요. 어리구에서 마침 교회 오는 길에 저는 발길을 그쪽으로 돌렸습니다. 근데 밤새 무거워서 무엇인가 기도를 했어요. 46살 먹은 젊은 청년인데 근사하게 생겼어요. 이 앞에 대한민국에서 큰 절간에 그 대학 무슨 무슨 불대학을 다닌다는 거예요. 그런데 옷에는 몸은 치마를 입고 목도리는 이렇게 전부 여성적으로 다 갖췄습니다. 그리고 묵주를 걸고 그 달마에 링을 걸고 이러고 돼 있어요. 여기 보면은 무슨 카페라고 돼 있어요. 당신 오늘 내 말 듣지 않으면 죽는 거야. 묵주 빼지? 예. 목걸이 빼지? 예. 묵주 여기도 있습니다. 발에 것도 빼요. 그리고 이거 하나하나 다 뺐는데 치마 벗어. 예, 치마 벗으라고. 근데 여기 위에까지 하는데 이것도 여자의 레깅스가 달린 뭐 그런 거예요. 야, 그 이게 달린 거. 그거까지 벗길 수는 없어서 그냥 했어요. 그리고 여기 말합니다. 사탄을 버립니다. 2024년 9월 9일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젊은이가 사인을 한 거예요. 이건 기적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전리품입니다. 이 사람은 눈으로 보이는 샤먼이었지만 인간은 눈으로 보이지 않는 샤먼을 내가 이렇게 무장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존심으로 이렇게 무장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께 항복하는 은혜 속으로 들어오는 역사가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내가 오늘 숨쉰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서로 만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일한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남편을 위해서 수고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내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로 우리는 따라가는 것이지 이런 샤먼이 일러주는 길로 따라가지 않는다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분에게 양해를 구했어요. 이 영상도 가게 될 겁니다. 목에서부터서 팔, 복숭아뼈 위 위로는 완전히 다 문신을 했어요. 원래 운동을 했고 17살에 대한민국에서 알만한 그 조직에서 나오기 위해서 도끼로 결심을 위해서 새끼손가락을 단자를 했어요. 끈을 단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그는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품으로 돌아왔어요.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들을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느니라. 할렐루야. 그는 어제 세례를 받았어요. 근데 거기에 동업하신 분이 그런 거예요. 그건 교회 가서 하셔야죠. 함께 동역하신 집사님이 물을 갖다 와서 세례를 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그가 달고 있는 별이 13개예요. 놀라운 일아니까. 이것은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건 사도행전에 있는 그대로를 얘기한 거예요. 차를 타고 오면서 마누라가 경기고등학교인 데서 얘기하면서 얘기해요. 오늘 사도행전 갔는데 로마에 가서 로마 앙 앞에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복음을 나는 이렇게 전했고 하나님이 이런 분이고 부활이 이렇다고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이 말씀을 나한테 전한 거예요. 이 말씀을 전하는데 이 말씀이 내게 들어온 거예요. 할렐루야! 로마 왕만이 센 것이 아니라 샤먼의 왕이 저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저 사람은 교도소에 가면 아무도 터치 못할 사람이에요. 왕이란 말이에요. 샤먼의 왕이란 말이에요. 정령신의 왕이란 말이에요. 사탄의 왕이, 마귀의 왕이, 귀신이 물러난 증거가 아까 그 노획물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할 것은 왜 해줘야 되냐면, 귀신을 쫓아냈더니 집안이 깨끗하니까 일곱 귀신을 다 더 센 놈을 갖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예요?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는 중에 성령이 임재를 하면 우리의 몸은 성전이 됩니다. 할렐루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은 골로새서 2장 12절 말씀입니다. 이미 이 사람은 어제 세례를 받음으로 해서 저 몸에 많이 한 문신이 다 죽었고 점치고 있는 점괘가 다 죽었고 그걸로 밥 벌어 먹으려고 했던 그 도구가 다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물었어요. 이제 뭘 해서 먹고 살 거요? 하고 물었어요. 이제 점도 못 치고 다 못하니까. 야, 불교대학 다닌다고 하면서 거기서 보살이라고 한 사람들, 갈급한 사람 챙겨고 점쳐준다고 데려다 밥 벌어 먹고 산 거 아니요. 그러려고 이 인근에다가 세워두려고 한 거 아니요? 제가 전에 호텔에서 중간 매니저로 일을 했습니다. 호텔에서는 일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가 호텔에서 일을 잘 해서 먹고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자기 고향에서 귀농을 하면은 그 아버지도 바다 목장을 했기 때문에 그 어업을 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분이 교회시거든 친절하게 하시고 그분이 나와 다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도 분명하게 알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3장 16절 이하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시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우리 속에는 성령만 들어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어떤 것도 우리를 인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만이 우리를 인도한다는 사실을 오늘 믿고 돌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까 전리품을 내놓은 사람하고 나 이분하고 다를 거 없어요. 이 사람은 남한테 그걸 가르쳐주고 사탄이 하는 말을 가르쳐주고 샤먼이 하는 말을 가르쳐주고 그렇게 해서 돈 받는 직업이고 나는 그것을 믿고 그 말을 받아들이고 돈 주고 사가지고 그것이 진리라고 사가지고 돌아다닌 사람이요. 똑같은 동업자란 말이에요. 세상법에도요. 길가에 떨어진 쇠뭉치를 주워서 가져다녀요. 무주물은 주인이 없는 물건은 국가의 거예요. 여기 있는 전선줄 하나만 갖고 가도 한전 것일 수 있습니다. 이걸 가져다가 내가 다른 데다 팔아먹으면 엿을 사먹었다면 엿장수도 나도 범죄자예요. 동업자입니다. 공범이에요.
이 사람이 세상 법정에서 모든 것을 다 처벌을 받았겠죠. 그러니까 달아다니지 않겠어요? 그런데 세상에서 말한 법도 죄형법정주의예요. 법이 있어야 처벌을 하는 겁니다. 법원만이 판결을 해서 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판결을 받고 내가 죄가를 치르면 세상 법은 없는 거예요. 물론 나쁜 평판은 남아있겠죠. 그런데 이걸로 해결됐다고 해서 영적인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에요. 영적으로는 하나님한테 철저하게 회개해야 된다. 이 말은 완전히 아까 볼 때 묵주도 빼내고 링도 빼내고 머플러도 빼내고 다 빼내듯이 나에게 들어있는 샤먼, 나에게 들어있는 우상과 같은 그런 정령신, 이방신, 그거 완전히 빼내야 된다 얘기야. 할렐루야! 이걸 빼내면 칭의함으로 하나님이 이 모든 문제를 다 용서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너희 몸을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로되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할렐루야. 우리의 몸이 그렇게 소중한 거예요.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이 임재했다면 이 성경은 쓰여진 성경이요. 이 성경에 쓰여진 말씀이 우리에게서 이루어지는 우리는 뭐예요? 살아서 움직이는 성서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무슨 두려움이 있어요? 오늘 아침에 이 전리품을 갖다 놓고 우리 집사님 보고 PPT 올려야 되니까 사진 찍으라니까 부들부들 떠는 거예요. 그런 믿음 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의 밥이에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사탄의 물림, 발 뒤꿈치를 물리고 부활하셔서 사탄의 머리를 부셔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힘이 없어요. 우리는 명령하는 것입니다. 당신 돌아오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권세를 힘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만 하고 나면 어떻게 먹고 살아요? 지난주에 말씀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네가 살기 어려웠지? 너를 낮추고 너를 힘들게 하고 배고프게 한 것은 나를 알라고 한 거야. 주님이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제 배부르니 먹을 것 많지? 나 잊어버리지 마. 내가 돈 버는 재주가 있어서 또 상속을 받을 수 있어서 부자가 됐다고 그렇게 믿지 말란 말이야. 내가 준 거야. 너 공부 잘하니? 너 운동 잘하니?
너 예능 잘하니? 네 달란트 내가 보낸 거야. 그 말씀이요. 이걸 잊지 말라. 그 얘기요. 할렐루야. 너희 아내가 사랑스럽니? 너희 남편이 사랑스럽니? 내가 보내준 거야. 할렐루야. 네 마음대로 바꿀 수 없어. 네 친구 주머니에 돈이 있는 걸 아니? 네 친구가 각박한 걸 아니? 그거 이용하지 말란 말이야. 내가 다 알아. 머리칼까지 샌다고. 그러니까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가자. 베드로가 말합니다. 요한과 함께 교회에 가려고 하는데 그 교회 문 앞에 앉은뱅이가 앉아 있어요. 무엇인가 줄 것, 돈 좀 주라고 이렇게 하니까 눈이 마주쳤어요. 이봐, 뭘 원해? 내게 은과 금은 없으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라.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걸으니까 여기에는 그가 웃으며 뛰며 즐거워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영적 앉은뱅이가 돼서는 안 돼요. 계속 성장하는 영적인 거인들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거는 겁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먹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잠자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조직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국방을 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기업을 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고 병 고치고. 할렐루야. 의료 대란이 있다고 하고 거기 참여자들이 있는데 의사가 있고 환자가 있고 병원이 있어요. 정부는 돈 는 기관이에요. 모든 것은 시장 원리예요. 모든 것은 시장 원리. 시장 원리가 아닌 것은 사회주의입니다. 주님은 시장주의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스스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걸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부는 고장 날 때 도와줄 뿐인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문제 해결이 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두렵다면, 생명을 보내신 하나님이 두렵다면, 고쳐야 할 의사의 소명감을 주었는데 병을 고쳐야 할 그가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생명을 천시한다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돼요. 그 책임은 이 땅에서 지지 않으면 죽어서 짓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재림하십니다. 재림하셔서 심판하신단 말입니다. 이 심판을 두려워하는 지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내 대신 매달려 죽었습니다. 저주받은 사람들이 매달려서 죽는 그 십자가입니다. 너무 저주스럽기 때문에 땅에 발을 대도 안 되고 피를 흘려도 안 되게 해서 매달려서 죽이는 그 죽음에 내가 죽은 것입니다. 예수가 죽어서 그런 타락한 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하고 오늘 돌아갑니다. 주의 영광 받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